조용한 밤, 아내가 아무 말 없이 등을 돌렸을 때 당신은 무엇을 느끼셨나요? 혹시 당황스럽고 서운함이 밀려오지는 않았나요? 내가 뭘 잘못한 걸까? 내가 분명히 노력했는데 왜 그녀는 무덤덤해졌을까? 하고 수없이 자신에게 되묻지는 않으셨나요? 이 영상은 그 답을 찾기 위한 여정입니다. 우리는 이 여정을 통해 남성들이 미처 알지 못했던 여성의 감각에 대한 깊고 섬세한 이해를 얻게 될 것입니다. 부디 이 영상이 당신의 마음에 깊이 닿아 사랑하는 그녀와의 관계에 따뜻하고 진정한 변화를 가져다 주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만약 이 영상이 당신의 관계에 작은 영감이라도 드릴 수 있다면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 따뜻한 응원을 보내주세요. 그리고 앞으로도 온기노후 채널의 따뜻하고 감성적인 이야기들을 꾸준히 만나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 온기노후는 언제나 당신의 삶에 진정한 온기를 더하는 이야기를 조용하고 사려 깊게 전해드릴 것입니다. 우리의 만남이 당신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기를 기대합니다. 여자는 이렇게 느낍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여성의 감각에 대해 오랫동안 오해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흔히 육체적인 접촉이나 물리적인 자극이 전부라고 생각하거나 즉각적인 반응만을 기대하며 조급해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성의 감각은 단순히 피부에 닿는 손끝의 자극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마음의 깊은 연결에서부터 진정으로 시작됩니다. 그녀에게 있어 자극보다 훨씬 더 중요하고 선행되어야 할 것은 바로 정서적인 안정감입니다. 마음이 편안하고 안전하다고 진정으로 느껴야만 비로소 감각의 문이 서서히 열리기 시작합니다. 감각은 단순히 외부 자극을 수동적으로 느끼는 것이 아니라 그녀의 마음이 준비되었을 때, 신뢰를 느꼈을 때, 그리고 깊은 교감을 통해 열리는 것입니다. 그 열쇠는 관계의 깊이, 서로에 대한 변함없는 신뢰, 그리고 진솔하고 꾸준한 대화에 있습니다. 이러한 정서적 기반이 튼튼하게 다져질 때 여성의 감각은 더욱 풍부하고 깊이 있게 반응하며 당신과의 교감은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깊어질 것입니다. 이 점을 이해하는 것이 그녀의 세계로 들어가는 첫걸음입니다. 여성 감각 지도의 세 가지 핵심 구간은 여성의 몸은 단순한 육체를 넘어 하나의 복합적이고 섬세한 지도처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지도는 물리적인 부위와 더불어 그 부위와 깊이 연결된 감정, 그리고 당신과의 관계의 깊이를 미묘하게 반영하는 살아있는 네트워크입니다. 우리는 이 지도를 크게 세 가지 핵심 구간으로 나누어 살펴볼 수 있습니다. 각각의 구간은 고유한 의미와 반응 방식을 가지고 있으며 이 구간들을 당신이 세심하게 이해하는 것은 그녀의 마음을 깊이 이해하고 진정한 교감을 이루는 중요한 단서가 될 것입니다. 첫 번째 구간, 신뢰의 구간입니다. 이마, 손등, 등, 어깨 등이 이 구간에 해당합니다. 이 부위들은 주로 편안함과 안정감을 주는 접촉을 통해 교감하는 영역으로 어떤 긴장이나 부담감도 없이 순수하게 안심을 전달하는 곳입니다. 어린아이가 엄마의 등에 기대어 잠들거나 친구가 손등을 따뜻하게 토닥여주는 것처럼 이 부위에서의 접촉은 상대방에 대한 깊은 신뢰와 안정감을 바탕으로 이루어집니다. 이곳은 조용하고 부드러운 터치, 예를 들어 이마를 부드럽게 쓰다듬거나 등을 가볍게 쓸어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그녀의 마음을 안정시키고 당신에 대한 신뢰를 더욱 깊게 만들 수 있는 매우 중요한 공간입니다. 그녀가 편안함을 느낄 때 당신은 이미 그녀의 마음에 첫 번째 발걸음을 내디딘 것입니다. 두 번째 구간은 감정의 회로입니다. 귀, 목덜미, 손목, 그리고 배 주변이 이 구간에 속합니다. 이곳은 감정과 깊이 연결되어 있는 섬세한 부위들로 외부 자극에 더욱 민감하게 반응하며 내면의 감정을 일깨우는 역할을 합니다. 귓가에 사랑스러운 속삭임 한마디, 목덜미를 부드럽게 감싸는 다정한 손길, 손목을 조심스럽게 어루만지는 터치는 그녀의 감정을 깨우고 당신과의 깊은 연결감을 느끼게 하는 마법 같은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 부위들은 단순히 물리적인 자극을 넘어 정서적인 교감을 통해 섬세하게 반응하는 영역입니다. 이곳에서는 조급함보다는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부드럽고 사려 깊은 터치가 필요합니다. 그녀의 반응을 주의 깊게 살피며 그녀의 감정의 흐름에 당신의 터치를 맞추는 섬세함이 요구됩니다. 이 구간을 통해 그녀는 당신과의 감정적인 유대감을 더욱 깊게 형성하게 됩니다. 세 번째 구간은 감각의 문턱입니다. 허벅지 안쪽, 가슴 주변 등이 이 구간에 해당합니다.
이곳은 여성의 감각 지도에서 가장 섬세하고 민감하며 동시에 매우 개인적이고 신성한 영역입니다. 이곳은 정서적인 준비가 완벽하게 되었을 때만 비로소 활짝 열리는 문턱과도 같습니다. 마치 소중한 보물을 보관하는 금고의 문처럼 이곳은 강제적인 자극이나 성급한 접근으로는 결코 반응하지 않으며 오히려 그녀의 마음의 문을 굳게 닫아버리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오직 그녀의 마음이 충분히 열리고 당신에 대한 깊은 신뢰와 안정감을 느꼈을 때만 비로소 자발적으로 반응하는 매우 섬세한 영역임을 당신은 명심해야 합니다. 이곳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앞선 두 구간에서의 충분한 교감과 인내심이 필수적입니다. 그녀의 허락 없이는 결코 침범할 수 없는 성역과도 같으니 이곳에서는 최대한의 존중과 배려가 필요합니다. 이 세 가지 구간은 반드시 순서와 속도를 지켜야 합니다. 마치 잘 지어진 집을 건설하는 과정과 같습니다. 기초를 튼튼히 다지고 신뢰의 구간, 기둥을 세우며 내부를 꾸미고 감정의 회로, 마지막으로 지붕을 덮고 문을 다는 감각의 문턱 것처럼 모든 과정에는 단계가 있습니다. 신뢰의 구간에서 시작하여 충분한 시간을 통해 감정의 회로를 거쳐야만 비로소 감각의 문턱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이 순서를 무시하고 성급하게 마지막 구간으로 접근하거나 그녀의 속도를 존중하지 않고 당신의 욕망만을 앞세울 경우 그녀의 감정의 문은 오히려 굳게 닫히게 될 것입니다. 그녀는 당신의 조급함을 느끼고 마음을 철회할 것이며 이는 관계에 돌이킬 수 없는 균열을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인내심과 존중, 그리고 그녀의 리듬에 맞추는 것이 이 지도를 탐험하는 가장 중요한 원칙입니다. 남성들이 자주 하는 실수. 많은 남성분들이 그녀의 섬세한 감각 지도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해 흔히 저지르는 실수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실수들은 종종 의도치 않게 그녀에게 불편함을 주거나 심지어는 관계를 멀어지게 만들기도 합니다. 첫 번째는 너무 빠른 터치입니다. 충분한 정서적 교감이나 분위기 형성 없이 성급하게 특정 부위로 향하는 터치는 그녀에게 불편함이나 심지어는 위협감을 줄 수 있습니다. 그녀는 당신의 의도를 순수하게 받아들이기 어렵고 오히려 당신에게서 벗어나려는 방어적인 태도를 취하게 됩니다. 이는 관계의 신뢰를 무너뜨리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반복된 패턴입니다. 매번 같은 방식, 같은 루틴의 터치는 그녀의 감각을 무디게 만들고 흥미를 잃게 합니다. 그녀의 감정은 매일매일 다르게 변화하며 이에 맞춰 당신의 접근 방식 또한 유연하고 창의적으로 변해야 합니다. 마치 매번 같은 음식을 먹으면 질리는 것처럼 그녀의 감각도 새로운 자극과 진심 어린 변화를 원합니다. 당신의 노력 없는 반복은 그녀에게 당신의 무관심으로 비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반응만을 지나치게 기대하는 태도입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왜 반응이 없지? 내가 뭘 더 해야 하지? 라며 그녀에게서 즉각적인 물리적 반응이나 감탄사를 찾으려 합니다. 하지만 그녀는 당신의 테크닉이나 기술적인 완벽함보다는 당신의 진심과 그녀를 향한 인내심 있는 기다림의 마음을 먼저 느끼고 갈망합니다. 그녀가 아직 마음을 열지 않았거나 당신의 접근 방식에 불편함을 느끼고 있다면 지금 어떤 감정일까? 하고 그녀의 내면과 감정을 먼저 헤아려 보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녀의 침묵이나 미묘한 표정 변화 속에서 그녀의 감정을 읽으려는 당신의 진심 어린 시도가 중요합니다. 감각을 여는 진짜 열쇠. 그렇다면 그녀의 감각을 진정으로 열 수 있는 가장 강력하고 효과적인 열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당신의 숙련된 손기술이나 힘이 아니라 당신의 진심 어린 눈빛, 다정한 숨결, 그리고 따뜻한 말투입니다. 그녀는 당신의 물리적인 터치 이전에 당신의 눈에서 깊은 진심을 읽고 당신의 숨결에서 편안함과 안정감을 느끼며 당신의 말투에서 사랑과 존중을 먼저 기억하고 받아들입니다. 가장 강력하고 아름다운 애무는 물리적인 자극이 아니라 바로 그녀의 속도를 온전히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녀가 준비될 때까지 무한한 인내심으로 기다려주고 그녀의 작은 몸짓이나 미묘한 신호에도 섬세하게 귀 기울이며 그녀가 마음 놓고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분위기를 당신 스스로 만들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녀의 감각은 단순히 물리적인 터치에 의해서만 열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과 함께 만들어가는 정서적 공간, 즉 깊은 신뢰와 조건 없는 사랑, 그리고 상호 존중이 가득한 관계 속에서 비로소 활짝 열리게 됩니다. 그녀의 속도에 맞춰 천천히 함께 춤을 추듯 조화롭게 움직일 때 진정한 감각의 교류가 이루어지며 이는 단순한 육체적 쾌락을 넘어선 깊은 영혼의 교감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그녀의 감각을 여는 것은 그녀의 마음을 여는 것과 같습니다. 감각 지도는 사랑의 언어입니다. 여성의 감각 지도는 단순히 외우고 암기해야 하는 어려운 지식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사랑하는 그녀와 함께 천천히 그리고 꾸준히 그려나가야 할 아름답고 영원한 사랑의 언어입니다. 이 지도를 완벽하게 외우려 애쓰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하고 본질적인 것은 바로 그녀를 진심으로 공감하려는 당신의 따뜻하고 열린 마음입니다. 그녀의 감정에 온전히 귀 기울이고 그녀의 미묘한 속도를 존중하며 그녀의 눈빛 속에서 사랑과 교감을 읽어내려는 당신의 진심 어린 노력이야말로 이 감각 지도를 완성하는 가장 강력하고 빛나는 힘이 됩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여성의 감각 지도를 조금이나마 이해하게 된 당신은 더 이상 어제의 당신이 아닙니다. 당신은 이제 그녀의 내면과 감각을 더 깊이 이해하는 사람으로 성장했습니다. 이제 그녀는 당신과 함께 이 감각의 지도를 하나씩 채워나가며 더욱 깊고 아름다운 사랑의 여정을 만들어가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신은 이제 그녀의 가장 든든한 동반자이자 그녀의 감각을 온전히 이해해 줄 수 있는 유일한 사람입니다. 그녀의 작은 신호에도 섬세하게 귀 기울이고 그녀의 침묵 속에서도 사랑과 교감을 읽어내는 당신의 모습에 그녀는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감동과 신뢰를 느낄 것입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마음에 깊이 닿아 그녀와의 관계에 긍정적이고 지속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작은 노력이 당신의 삶에 큰 행복으로 돌아오기를 바랍니다. 만약 이 영상이 당신에게 따뜻한 울림을 주었다면 주저하지 말고 좋아요로 따뜻한 응원을 보내주세요. 당신의 좋아요 하나하나가 저희 온기노후 채널에게는 큰 힘이 되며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이처럼 당신의 삶에 온기를 더하고 관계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이야기들을 꾸준히 만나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 온기노후는 언제나 당신 곁에서 조용히 그리고 따뜻하게 다음 이야기를 찾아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댓글로 당신의 생각과 경험, 그리고 깨달음을 자유롭게 나눠주세요. 당신의 이야기는 또 다른 누군가에게 큰 위로와 용기, 그리고 영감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함께 소통하고 공감하며 더 따뜻하고 풍요로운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당신의 행복한 관계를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온기노후였습니다. 감사합니다.